한번 박수 치고, 한 번 치고, 한 번 치고, 한 번 박수 치고, 옳지. 한 번. 짝. 또 한 번. 한 번, 민주 한 번만. 한 번만 치면 돼, 한 번만. 한 번만 치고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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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준이 느리다. 빨리 쳐야지, 빨리. 자, 손뼉 치고. 손뼉 치고, 민주 손뼉, 손뼉. 민주 손뼉 치는 거 느리다. 더 빨리. 손뼉 안 쳤다, 민준이. 옳지. 민준이 못한다.
엄마!
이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.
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
민재야. 아, 녕, 하, 세, 요, 김.
아, 그, 어, 우, 에. 이거 그냥 핫하게 먹어보여. 음, 엄마.
어, 안 돼요.
엄마, 그 빨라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더 많아지는 거야.
응?
뭐 빨.
엄마 다음.